에이아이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잘 못하는 부분. 저는 그 부분을 좀 파고 들어야 돼. 아, 다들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어떤 분들은 뭐 잠깐 하고 말 것이다. 어떤 분들은 그림의 판도가 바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걱정하는 사람이 사십 몇 프로더라고. 걱정하는 사람도 확실히 많은 것 같아. 그럴 만도 하죠. 채색을 간편하게 해준다든지 이 정도는 좀 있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순식간에 그림 막 만들어내 버리는 그런 것들이 생기니까 특히 그림을 처음 시작하려는 사람들 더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생각은 하죠, 저도. 아, 이렇게 이렇게 되겠구나, 뭐 이 정도? 그냥 예상만 하는 거지. 그렇게 해야 또 미래를 어느 정도 대비를 할 수가 있으니까. 맞아요. 저렇게 될 수 있죠. 한 명은 필요하죠. 어쨌든 간에 어떤 리소스를 뽑아내려면은 결국은 감독을 하거나 리터칭해서 뭐 마무리를 해야 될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불법 사이트 학습을 한대. 아, 저 뭐 들은 것 같아요. 저 처음 알았거든요. 그거를 기반으로 만들어줬다고 하더만 그림 이제 막 내리기도 하고 막 그런다면서. 내 그림 막 여기저기 많이 퍼뜨려졌는데 그런 것들은 좀 걱정이 저도 되긴 해요. 저도 사람인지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더 새로운 거를 걔들이 만들지는 못해요. 있는 거 가지고 짜집기 하는 거잖아요, 걔들이. 분명 한계는 있다고 보긴 하는데 디자인을 완벽하게 걔들은 절대 하지 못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는 대체를 할 수도 있겠지만 게임 안에 들어가는 어떤 리소스를 만드는 거는 또 다른 문제라서 그 정확하게 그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디자인은 완벽하게 대처를 하긴 힘듭니다. 언젠가는 또 그 부분도 와르르 무너질 수 있겠지. 근데 이게 그림 그리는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다 위협을 받을 거예요. 에이아이 만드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겠지, 이제. 물론 새로운 것들을 만드는 건 못하겠지만 기존에 하는 것들도 많이 자동화가 될 거예요. 엔진이 이렇게 막 발전하잖아요, 게임 엔진이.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쉽게 쉽게 뭔가 사람이 좀만 손대고 수고를 하지 않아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을 계속 계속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디든 어디든 위협 안 받는 데는 저는 없을 거라고 봐요. 음, 에이아이로 그림 악용하는 거 그런 건 이제 잡아야겠지. 그런 거를 잡는 이런 것들도 생길 것 같아요. 저작권 관련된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어느 정도 방안이 생기지 않을까? 법 생겨도 다 쓸 때 지금 불법 웹툰 못 잡는 것처럼. 네, 어느 정도는 다 막긴 힘들겠지만 무분별하게 쓰는 게 그게 문제이긴 한데 그런 부분도 이제 조만간 개선이 되겠죠. 법적으로든 어떻게 되든 간에. 에이아이가 도달하지 못하는 곳은 없다. 어디든 안정지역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부터 그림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도 전부 다, 그러니까 뭘 하든지 다 위협은 받을 겁니다. 이, 이미 키오스크부터 그렇잖아, 여러분. 그것도 에이아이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자동화를 시켜줬잖아요. 스케치업이 생기고 나중에 배경을 대체하는 활용했던 그런 부분이 생기면서 배경을 그리는 사람들이 물론 필요하긴 했지만 많은 부분을 대체를 해줬거든요. 특히나 에이아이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잘 못하는 부분. 저는 그 부분을 좀 파고 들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걔들이 잘 못하는 것들 뭐가 있을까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게 뭐냐면 기획력, 디자인, 아이디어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더 생각을 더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좋은 말씀이십니다. 스토리텔링이 필요합니다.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요. 그게 있어야 저는 좋은 디자인이다. 저는 그게 먼저라고 봐요. 캐릭터를 만드는 직업이거든요. 옷도 옷이지만 캐릭터를 만드는 연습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런 성격의 캐릭터가 필요하고, 이럴 때는 이런 애들이 나오고, 이런 애는 어떤 직업을 가졌으며, 이런 것들을 계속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고 영화를 많이 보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하는 게 그러니까 심봉사거든요. 심봉사인데 그냥 심봉사 재미없잖아. 뭔가 어, 심청아 하면서 찾으러 다니는 그런 애보다는 어, 뭔가 과거를, 심봉사에게 과거를 넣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심봉사는 일단 눈이 멀었잖아요. 그러면 왜 눈이 멀었을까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은 거예요. 어떤 과거에 엄청난 무사였는데 어떤 사람과 싸움에서 져가지고 눈을 잃은 거야. 눈을. 사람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딸을 키우고 딸에게 검술을 가르, 그리고 근데 맹인 검객에 대한 것들은 되게 많긴 하죠. 그러면서 약간 좋은 것들이 나오죠. 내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스토리텔링이 돼야 된다. 그런 다음에 어떤 거를 착용하냐, 어떤 무기를 쓰느냐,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복장이나 어떤 가지고 있는 오브젝트들이 달라지겠죠. 그런 거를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이거는 솔직히 에이아이가 저는 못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 거기서부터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거는 없지만 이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좋은 아이디어가 만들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상 에이아이 그림에 대한 저만의 개인적인 견해였습니다. 다른 의견이나 공감하는 내용이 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만드는 에이아이도 있다고 하더라고. 예를 들어서 뭐 소파를 기어다니는 고양이를 영상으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치면은 진짜 소파 위에서 고양이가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어설프죠, 아직은. 영상은 합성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